안녕하세요, 나 팀장입니다.
팀장님 지금 어디 가시나요?
오늘 서울에 또 저희 직원분이 서울에 아주 귀한 이 소형 물건을 뽑았다고 해가지고 보증금이 1억 원대에 이제 월 임대료도 훨씬 더 저렴한, 또 시설 상태가 깔끔해 보여서 바로 임장하려고 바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너무 기대되는데요?
네, 한번 오늘 직접 가서 한번 객실 내부랑 뭐 주변 입지 분석이라든지 이런 걸 조금 한번 파악을 해보고 오늘 한번 전반적으로 풀 영상으로 한번 담아 드리도록 노력해 볼게요. 한번 보실까요? 일단 육안으로 봤을 때는 사실 큰 지금 오래돼 보이진 않고 또 전반적으로 시설 관리를 좀 하신 것 같거든요. 들어가서 사실 바로 카운터가 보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바로 약간의 복도 형식이 있는 게 오히려 좀 인테리어를 했을 때 또 보여지는 시각적으로 이런 공간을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올라갈까요? 딱 봤을 때 일단 창문 부분과 이 침대의 프레임에 맞춰서 이 햇살 가득한 느낌으로 샤시 정도와 이런 부분에서 앤틱한 느낌을 주면서 조금 인테리어적 재미를 조금 더 가미하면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지금 더블 베드가 들어가고 나서도 책상과 이제 창문에 대한 이런 공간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매력 포인트가 있고, 또 이런 마찬가지로 천장도 약간 옛날 한옥 비슷한 서까래 비슷한 방식으로 하셨는데, 이 객실 타입은 이제 한옥의 느낌 나게끔 운영을 하셔도 되는 거고, 그런 인테리어를 어떻게 내가 운영해 나가야 될지 그런 느낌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화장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공사한 지가 1년 채도 안 돼가지고 제가 봤을 때 화장실 공사가 사실 인테리어에서 많이 공사비를 잡아먹는데 큰 공사 없이도 청소 부분만 조금 더 깔끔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모텔을 나와서 주변에 여기 중랑역 앞에 있는 이제 입지 분석을 할 텐데, 보시다시피 되게 이 상업시설이 즐비해 있고 인프라가 확실하게 좀 갖춰져 있는, 이 저녁에는 유동인구가 얼마나 많을지 약간 이런 부분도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주변에 호텔 숙박객들의 수요층도 보니까 20대에서 40대가 제일 많고, 약간 비즈니스적인 것보다는 이 생활형에서 인프라에서 이제 내수 고객으로 영업을 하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저라면 여기를 몇몇 객실은 이제 에어비앤비로 운영을 하고 몇몇 객실은 일반 모텔로도 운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확실히 이런 상업시설이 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젊은 층님들의 이 수요층도 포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인테리어적으로 이런 광고나 SNS나 이런 부분을 좀 신경을 써서 영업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은 아직 오전 10시 반밖에 안 돼서 유동인구가 많지 않지만 약간 저녁에도 한 번 더 와서 직접 좀 눈으로 봐야 되는 상권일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이 중랑역 인근에 위치한 이 모텔을 한번 오늘 이제 손님 미팅 겸 임장도 같이 나왔는데요. 역시나 이 소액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워낙 많아서 이런 부분에서 또 오늘 바로 매칭까지 시켜드리고 또 임장에 대한 스케치 연습도 많이 잘 돼서 오늘 좀 유익한 시간이었고 나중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